안녕하세요. 달달서영이 서영입니다.
저 랑이 랑이님이랑 아주 그냥 앞서가니 뒤서가니.
안 보여요? 나시 입고 했는데도 여기 땀이 이렇게. 안녕하세요. 달달서영이 서영 순정입니다. 오늘 제가 영상을 찍는 이유는 뒤에 이 자전거가 보이시나요? 제가 제품 리뷰를 하려고 하는데 야나두 아시나요?
그 영어 회사의 야나두.
에서 만든 야핏 사이클이라는 제품 리뷰를 하려고 해요. 근데 이게 처음에 제가 메일을 하나를 받았어요. 야나두에서 온 메일이었는데 영어 회화 관련된 그런 뭔가 제품을 문의를 주신 건가? 이렇게 해서 제가 확인을 해봤더니 사이클이 있는 거예요. 영어 회사? 사이클? 음... 그랬는데
이제 확인을 해보니까 옛날에 나 혼자 산다 박은성님 실제 유저들이랑 사이클을 타는 그런 프로그램을 하셨었는데 제가 거기에 완전 꽂혔었거든요. 근데 딱 찾아보니까 야핏 사이클이 그렇게 실제 유저들과 같이 라이딩도 할 수 있고 선생님이 가르쳐주는 영상을 보고 계속 수업을 진행을 할 수 있게끔 해놨더라고요.
그래서 오늘은 야핏 사이클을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우선은 이렇게 갤럭시 탭을 하나 보내주시고
이 사이클 모델인데 이거는 옛날 모델이라고 하더라고요. 요즘에 새로 나온 모델은 조금 더 신규 모델로 나왔다고 하니 참고해 주시길 바래요. 그리고 이제 보시면 블루투스 연결하는 제품이라서 전기가 연결이 통해야 돼요. 방금 소리 들으셨죠? 이제 요 소리가 나면은 연결이 된 거고,
제가 이 구멍을 진짜로 막 여기저기 다 찾아봤어요. 이 검은색 있는 데마다 다 넣어봤는데 왜 이 꼬다리를 생각을 못했을까요? 우선은 제가 이걸 처음 받자마자 진행을 해봤어서 이미 가입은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카카오톡으로 연동했더니 제 카톡 프사가 이렇게 되더라고요. Oh shit.
그리고 이제 이게 제 요거 있죠? 요거. 요게 지금 제가 완전 타겟팅을 하는 건데 여기 요렇게 쓸 수 있는 그런 진짜 다, 다 있어요. 외식 배달, 뭐 편의점 마트, 식품 배송 이렇게 다 있거든요.
그래서 요거를 마일리지를 쌓아서 얘네들을 사먹는 게 제 목표입니다. 메인 화면이 뜨고 연결이 되면 제가 페달을 돌릴 때 얘도 같이 돌려주거든요. 그럼 이제 시작하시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요 스타트 버튼을 딱 누르고 보면 트레이닝, 레이싱, 라이딩 그리고 챌린지 이렇게 네 가지 모드가 있는데 요 트레이닝 모드 같은 경우는 선생님들이 가르쳐주는 걸 같이 따라가는 그런,
상체는 최대한 고정하시고 발바닥의 가장 넓은 부분으로 페달을.
라이딩 같은 경우는 서로 경쟁하는 거라기보다는 그냥 루트를 계속 반복하면서 도는 건데 경주가 진짜로 완전 똑같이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만약에 입장하게 되시면 여기 돌발 미션이 이제 나오게 되고 그렇게 되면 중간중간에 막 미션맨 따라잡기 이런 것도 나오더라고요. 챌린지는 제가 아, 음, 네, 삼백팔입니다.
십 킬로미터 하는데 십구 분 걸렸어요. 등급 안내는 뭐지? 루키. 진짜 이건 대박 아니에요? 어떻게 십 킬로미터를 구 분 이하에 뛰지? 그리고 레이싱 같은 경우는 이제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. 그래서 요게 이제 제가 완전 딱 꽂혔던 실제 유저들이랑 그렇게 경쟁하는 그 사이클이고, 그래서 저는 오늘 열 시 오십칠 분에 한번 타볼까 해요. 퇴근하고 오면 한 열 시 반쯤 되니까.
퇴근하고 실제 유저들과 라이딩을 한번 타보려고 해요. 좀 이따 봐요. 안녕.
저는 지금 뛰고 있어요. 레이싱 시간에 맞춰야 하거든요.
누르면 오, 대박. 꽤 많다. 아홉 명이야. 열 명. 아니, 이 시간에 운동을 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? 나는 칠 등. 아니, 팔 등까지 오케이야.
칠 등. 아니, 이걸 십삼 분 안에 들어온 사람 뭐야? 괴물이야? 아, 진짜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? 그래도 완주했어. 브라보.
아, 나시 입고 했는데도 여기 땀이 이렇게. 아, 확실히 동기부여 되는 것 같아요. 열심히 뛰게 되는 것 같습니다.
눈이 빨가신데요.
죽겠다. 아, 다리 힘 풀려. 아무래도 확실히 교육 관련 그런 회사다 보니까 운동에 있어서도 조금 더 가르치는 걸 명확하게 할 수 있고 좀 동기부여가 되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든 것 같아요. 죽겠다. 아, 다리 힘 풀려.